네, 강프로입니다. 에브리봇 보겠습니다. 자, 오늘 16% 상승했고요. 2월 달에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1월 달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나서 하한가를 한 방 맞았고 쭉 빠졌는데 오늘 첫 번째 반등이 나왔습니다. 내용은 요거예요. 삼성전자 로봇 연구 주력 소식에 로봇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다. 삼성전자에서 무언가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보셔야 돼요. 삼성전자에서 로봇 관련된 AI 관련된 바이오 관련된 여러 가지 이 사업 분야, 그쵸? 뭐 자율주행 관련된 이런 사업 분야를 앞으로 신수종 사업, 5대 신수종 사업으로 잡겠다는 내용은 2018년도에 나온 얘기입니다. 2018년도에. 그럼 그 내용이 지금부터 바뀌었느냐? 아니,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내용에 맞춰서 주가가 지금 올라갔느냐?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쵸? 자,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면서 가격이 먼저 뜹니다. 그러면 우리는 장기 차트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그쵸? 2020년도에 큰 폭으로 상승을 했고요. 가격대를 유지한 결과 첫 번째 시세를 여기서 냈죠. 그리고 나서 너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떨어진 거예요. 즉 주가가 올라간 건 거의 뭐 한두 달 만에 한 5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그렇게 올라갔는데 실적이 5배가 떴나요? 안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러면 실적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을 받고 있는 것은 맞지만 너무 과도하게 올라가면 빠진다. 자, 그러면 이 가격대, 반등이 나온 가격대를 볼게요. 대략 2020년, 21년도에 형성했었던 고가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죠. 에브리봇의 시장 평가 기준치는 2만 원대가 적정한 가격대입니다. 그러면 이 적정한 가격대가 흔히 얘기하는 적정 주가와 맞아 들어가느냐, 이걸 보셔야 됩니다. 기업 분석, 실적 볼게요. 100억, 60억, 15억 역성장하죠. 실적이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있어요. 이것보다 성장률이 안 나오잖아요. 그럼 에브리봇은 뭐예요? 성장하지 못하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산업군 자체가 성장을 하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올라갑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는 어디서 봅니까? HLB 같은 종목에서 보는 거예요. HLB 적자예요. 근데 시가총액 얼마예요? 13조예요. 그쵸? 주가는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에브리봇은 지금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쵸? 여기 에브리봇. 자, 실적에 의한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로봇 산업이 앞으로 커질 것이라는, 그쵸? 산업군의 발전 방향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서 테마가 형성이 된 거예요. 삼성에 대한 이유를 갖다 붙여서 주가가 올라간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정말 냉정하게 보셔야 돼요. 혹시라도 고가에 물려서 내가 뭐 지금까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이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제가 왜 기회라고 보느냐, 이쪽 구간에서 있잖아요. 자, 이제 다 빠졌어요. 이거는 안 맞는 얘기예요. 우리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랬죠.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입니다. 자람 테크놀로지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매도를 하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가죠. 그러니까 모든 시세를 다 먹을 수는 없어요. 에브리봇도 보여드릴게요. 에브리봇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수하죠. 그리고 나서 매도하죠. 몇 프로요? 47%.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만들 수는 있는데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사는 거라고요. 올라오고 난 이후에 다들 여기서 내가 이거 잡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거 뭐 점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아니면 삼성의 내부자를 내가 알고 있어서 앞으로 어떤 기사가 나올 거야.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불가능합니다. 그렇죠? 자, 삼성전자에서 실적이 나올 때 1분기 실적이라고 칩시다. 4월 달에 나온 실적이니까 1분기 실적 1월, 2월, 3월 달 봤을 때 4월 달에 실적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영업 성과를 4월 달에 발표를 하는 건데 이 성과를 먼저 할 수 있다고요? 일주일 만에 나오는데? 그럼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갑니까? 그쵸? 보세요. 삼성전자 보세요. 실적은 여기 나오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실적 나오기 전에 다 올라가잖아요. 그럼 실적 나오고 나서 팝니까? 판다 그래서 이거 몇 프로나 된다고요? 그쵸? 그리고 SK 하이닉스 같은 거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서 한미반도체 같은 거 얼마나 많이 올라갔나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기대감에 의해서 올라간다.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적용치가 있어야 된다. 그 가격대까지 갔을 때는 정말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어야 돼요. HLB처럼. HLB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요, 꾸준하게 실적이 개선되는 상황을 만들어내야 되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왜? FDA 통과가 되면 되니까. 그쵸? 그러면 당연히 미국 직판 들어가고요. 직판 들어가면서 마진율이 어마어마합니다. 그쵸? 매출을 늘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하지만 로봇 관련주들은 가격을 보는 게 맞다. 근데 실적에 대한 부분, 매출에 대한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봐야 되는 건 가격 먼저 반영이 되기 때문에 가격을 보는 게 맞다는 겁니다. 어떤 호재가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에 대한 내용은 사실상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한 부분, 가격에 대한 이해를 제가 여기 에브리봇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쵸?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가 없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2주 동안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에브리봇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브리봇을 다시 볼게요. 이제 반등을 확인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주에 뭐가 나와요? 여기 27,000원대에서 횡보 구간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저항 100% 받을 거예요. 저항받는 구간에서 내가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자, 타점 관련돼서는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어요. 자, 일진전기나 그런 부분 볼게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인데 일진전기. 자, 내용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를 하죠. 이랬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 겁니다. 1%, 13%, 8% 이런 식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장 시작 전에 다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보여드린 것 같은데 뭐 대원 전선이나, 그쵸? 계속해서 수익 발생을 시키고 있죠. 24%씩. 그리고 그 밑에 VT. 자, VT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계속 매매를 하잖아요. 제가 계속 매매를 하는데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매수를 이어간다. 그랬을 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이 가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전체적인 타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브리봇의 내용도 그렇고 전체적인 로봇 관련주들의 내용도 그렇고 중요한 내용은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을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첫 번째는 가격이 올라가고 난 뒤에부터 우리가 본다는 겁니다. 이것도 보세요. 에브리봇 첫 번째 강세를 보일 때 뭐예요? 17% 올라가고 나서 3일 쉬고 이 시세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 구간에서는 신고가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매물 소화 과정을 3, 4일 정도 거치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부분을 제 실제 매매한 내용으로 확인해 보면요. 에브리봇. 자, 올라가고 나서 매수를 한 결과 47%의 수익을 냈다는 거죠. 3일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내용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이런 타점에 대해서 이해했을 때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내가 성과를 끌어낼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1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